예, 내비 영수입니다. 제가 바로 그 유, 유명한 이용구 제보자예요. 제보 어떻게 했게? 간단해, 여러분. 제보는 간단합니다. 택시기사가 맞아, 처 맞았죠? 예? 이용구한테. 어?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겠어? 택시기사가, 어? 그, 그, 그 찾아내려고 기자들이 막 그냥 여기 막 동네를 막 들쑤시더라고, 기자들이. 기자들도 얼빵해요. 간단해. 그 택시사를 만나러 가. 어? 그 다음에 택시 판 곳을 어디냐고 물어봐. 산 곳을 어디냐고. 그럼 택시, 어? 사는 곳을 찾아갈 거 아니야? 그럼 분명히 거기서 또, 또, 또 문 잠가놓고 또, 어? 그거 저 협조 안 할 거 아니야, 그치? 어? 그럼 어떻게 했어? 그 집 간판만 외우고 와. 그 다음에 딱 지나가. 어? 상가를 지나가. 그 다음에 그 집 달력 걸린 집 찾아가면 되는 거 아니야. 생각 없어? 어? 그렇게 해서 내비가 딱 알려준 거 아닙니까? 그 내비가 이용구 공익제보자지. 물론 영상은 나한테 없었지만은, 내가 솔직히 그거 내가 막, 내가 진짜, 어? 뭐 탐정으로 했으면 해서 내가 유튜브로 내가 막 한, 어, 일주일 동안 막 그냥 이렇게 막, 막, 그거 하면서 막 찾아, 찾아 헤매였으면 나도 떡상했지. 응? 그런 게 어딨어. 빨리빨리 하는 거지. 에? 내비 형님 훌륭한, 내비 형님 훌륭하잖아, 내비 형님. 내비 형님은 strongman이야, strongman. 알았어? 왜냐? 빨대로 먹으니까 strongman이지. 야, 기자도, 기자도 좀 답답해, 얼빵해. 내비 형님 대단한 거 아니야, 내비 형님? 딱 찾아내, 알려, 내가 알렸잖아, 제보했잖아, 내가. 그러니까 내가 이용구 제보자지. 영상을 제보하지 않았지만은, 영상을 넘긴 집은 이제 원본 있는 집은 따로 있겠지만은, 내가 아니었으면 누가 있겠냐고. 다들 개씹 쫄보들만 있는데. 응? 대기분 동네라서 노답이야, 여기 동네도. 노답이야. 나는 알아냈잖아. 아, 솔직히 간판, 가게, 가게 위치까지 공개된 상태에서 내가, 어, 이용구 제보하면 잘한 거 아니냐? 훌륭한, 내병이 훌륭한 사람이니까. 응? 맞은 택시기사가 말쓰가 택시, 택시 그거 뭐야, 어? 그거 팔아먹은 집을 찾아가라. 택시기사한테 물어봐라. 이렇게 딱, 어, 한 다음에 기자한테. 그 다음에, 응? 어떻게 한다? 택시기사 그거, 어? 달력 걸린 집을 찾아가라. 딱 간판 보고 찾아가라. 딱 갖고 알려준 거 아닙니까? 내비 형님 훌륭한, 내비 형님 훌륭한 사람이지. 그럼 조용히 끝내야지 말이야. 그 집 가게 앞에서 막 셔터 막 누르고 카메라 누르고 기자들도 진짜 아유, 안 돼 우리나라는. 그럼 제보 나는 뭐냐? 나는 씨발 하루하루 위험하지. 씨발 하루하루 진짜 하루하루 조마조마하지. 유튜브를 안 켤 수가 없어. 어? 어? 그러잖아.
솔직히 제보하면 나라서 얼마 줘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영상은 제보하지 않았지만은 어? 결정적인 제보는 내비가 한 거 아닙니까? 내비 형님이. 어? 내비 형 누구야? 내비 형님은 그거 아니야? 스트롱맨. 내비 형님 좋아하는 사람 누구야? 홍준표 아닙니까? 홍준표. 내비 형님은 정의로워요. 정의로워. 내비, 내비 형님은 어 너무 정의롭지 내가. 어, 그러니까 내가 박정희를 좋아하지. 이정희는 싫어해도. 어? 여러분도 좀 정의롭게 살아. 뭐 제보하면 안 잡아가니까. 이 띨빵 인간들아. 우리나라 존나 웃긴 나라야. 제보하면은 제보자가 씨발 어? 조마조마하게 눈치 보고 살아야 돼. 어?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 여러분, 예? 선구독 후따봉 어, 잊지 마시고, 어? 내비 달러 와. 형님이 싸게 줄게. 감사합니다.